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최근 에스케이텔레콤이 자사주 소각 및 배당금 상향한다는 소식이 들려 고배당주로 좋은 기업 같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에스케이텔레콤의 역사를 간단히 정리하면 천구백팔십사 년 현재 케이티인 한국전기통신공사의 자회사 한국이동통신서비스로 시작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국내의 원지 휴대전화 서비스를 처음 선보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현재 에스케이그룹인 선경그룹에 인수되면서 민영화되고 천구백구십육 년에 투지 씨디엠에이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사명을 바꾸고 이동통신 브랜드 공일이를 출시하게 됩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분들은 아실 티티엘, 네이트 등이 이때 나왔다고 해요. 이천사 년에 세계 최초로 디엠비용 위성 발사를 성공하고 이천칠 년에 위치 기반 서비스 티맵을 출시합니다. 이천팔 년에 전 하나로텔레콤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를 인수하고 십일 번가를 론칭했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서비스를 상용화하고 이천이십 년은 우버와 합작해서 우티를 설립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에스케이스퀘어를 분할해 에스케이스퀘어는 반도체, 아이씨티 혁신기술 투자 전문회사로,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이아이, 디지털 인프라 회사로 구분해 전문성을 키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정리하고 있는 조비에비에이션과 협력해 국내 uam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적을 볼까요? 연간 매출부터 보면 이천이십 년까지 증가 추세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에스케이스퀘어가 분할한 매출인데 역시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아이폰 도입과 함께 스마트폰이 성장하면서 매출과 수익성이 좋았는데요. 지속적인 요금인하 압박과 보조금 경쟁이 심해지면서 영업이익이 감소합니다. 하지만 보안, 커머스, 아이피티비 등 신사업을 확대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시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달성하게 됩니다. 분기로 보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는 에스케이스퀘어 분할 후 최대 매출을 기록하는데요. 통상 사 분기는 영업이익률이 안 좋은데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보다 수익성을 개선했다는 점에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성장에는 에이아이 수요가 높아지면서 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들이 좋은 실적을 냈다고 하네요. 세부 매출을 보면 전체적으로 매출이 조금씩 우상향하는데 기타 부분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기타 항목에 클라우드가 있고 비투비에는 에이아이 매출이 포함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동통신은 큰 변화가 없지만 새로운 사업으로 실적을 개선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주요 지표를 보면 무선, 파이브지, 아이피티비, 초고속 인터넷 가입자 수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이브지 가입자 수는 빠르게 늘면서 수익성 개선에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 대신 인당 수익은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점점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존 통신 사업으로는 성장의 한계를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정식 보고서가 안 나와서 모든 수치가 업데이트가 안 되었는데 재무 상태를 보면 우선 부채 비율은 백사십육 퍼센트로 크게 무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유동성을 보면 유동 비율이 구십사 퍼센트인데요. 통상 유동 비율이 백오십 퍼센트는 돼야 안정적이라고 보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은 그보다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을 보면 왜 낮은지 알 수 있는데요. 영업현금과 잉여현금 흐름이 엄청 높습니다. 이동통신 사업의 특징인데요. 소비자들이 매달 꼬박꼬박 통신비를 내니 현금이 잘 도는 거죠. 그래서 현금성 자산을 굳이 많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잉여현금흐름 에프씨에프가 크게 증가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비슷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 때 큰 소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삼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과 사 분기 배당금을 팔백삼십 원에서 천오십 원으로 이십육 퍼센트를 올렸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배당금 추이를 정리해봤습니다. 칠 년치 배당금 현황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액면 분할 기준으로 정리했어요. 보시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주당 이천 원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분기배당을 시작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사업이 잘 돼서 배당금을 이천이십 년 대비 육십사 퍼센트를 올려줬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배당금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배당금, 주가를 같이 보면 주가는 이천십칠 년부터 주가가 계속 하락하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 확대로 주가가 갑자기 올랐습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만 원이 깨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은 다시 회복하게 돼요. 지금 배당 수익률은 세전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내년도 천오십 원을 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네 개 분기 다 천오십 원을 준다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세전 팔 퍼센트가 넘어가네요. 정리하면 에스케이텔레콤은 안정적인 이동통신 실적을 토대로 신사업이 잘 되고 있고요. 여기에 조비에비에이션과 나녹스 등에 투자를 하면서 먼 미래 유에이엠과 차세대 의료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비에비에이션은 uam 분야에서 상용화 단계에 가장 근접한 기업이고 나녹스는 기존의 엑스레이, 엠알아이 등을 대체할 차세대 영상 촬영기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양산을 준비하고 있어요. 두 기업이 잘 성장한다면 에스케이텔레콤은 또 한 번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배당 수익률도 좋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